정보처리 기능사에 대해서 좀 간단한 역사, 어떤 잡담 이야기, 잡담 관련해서 한번 잡다하게 이야기를 좀 몇 개 꺼내보고자 합니다. 사실 뭐 저보다 더 이전 세대의 정보처리 기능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뭐 다 아시는 내용이라서 이 내용이 뭐 그렇게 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뭐 각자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이 있으니까 그냥 뭐 모르셨던 분들은 그냥 참고해서 아, 이런 패턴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정보처리 기능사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과거에 출제됐던 그런 이력들, 출제 방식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됐었다라는 거를 좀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이 정보처리 기능사가 지금 현행 보면 현재 출제 방식은 C 언어와 그리고 자바 언어, 이 두 개의 방식의 알고리즘으로 현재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과목으로 또 따지고 보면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이어서 또 이제 나오는 게 뭐 어플리케이션, 디버깅 관련 용어들이 지금 출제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운영체제 관련된 게 나오고 있고, 네트워크 관련된 게 이렇게 지금 실기 방식으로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실기가 과거에는 어떻게 출제가 됐었냐면요. 그러니까 제가 공부했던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보처리 기능사라는 거를 당시 처음 접했을 때 사용했던 프로그램이 딱 개발 툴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이런 거는 아예 나오지도 않았고요. 뭐가 나왔었냐면 비주얼 베이직 6.0 버전을 사용해서 알고리즘을 작성하는 문제가 있었어요. 알고리즘 코딩 작업을 하는 게 바로 실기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보처리 기능사 과거 출제 방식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한 연도가 한 언제쯤이었냐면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2006년도까지는 이렇게 출제가 됐던 걸로 기억해요. 2006, 7, 8, 6년도인가요? 7년도인가요? 정확히는 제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아무튼 제 기억에는 이게 2007년도까지는 아마 이렇게 출력이 됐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대략. 예, 아마 이게 맞을 거예요. 대략. 뭐 정확한 거는 저도 그냥 과거의 기억을 지금 되살려서 제가 설명드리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시점부터에선가 이제 이게 바뀌었어요. 이 출제 방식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냐면은, 바뀐 게 바로 이제 작년 2019년도까지 출제되었던 방식이죠. 실제 순서도, 즉 도형을 사용한 알고리즘 출제 방식으로 이제 장기간 무려 한 13년, 12년, 예, 그 정도 가까이 10년 넘게 이 순서도 도형 방식으로 이제 출제가 되는 걸로 이 변경이 됐는데, 근데 저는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어디까지나 뭐 IT 쪽을 전공하신 전문가분들 입장에서는 또 다를 수가 있죠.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비주얼 베이직 6.0을 사용했던 때가 오히려 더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다수의 여론도 그렇긴 한데 이 순서도 도형 알고리즘 출제 방식이 별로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 막 그런 얘기가 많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실제 이 도형이 물론 이게 가지는 의미가 있기는 있습니다. 순서도 도형 알고리즘을 우리가 어디에 쓰냐면요, 보통 초기 단계의 그 설계도 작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기계 분야에서도 보면은 부품을 만들기 전에 먼저 도면 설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순서도가 바로 그런 역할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순서도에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내가 뭐 개발 툴로 사용할 언어를 선택해서 뭐 C 언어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자바를 쓴다든지 아니면 C++를 쓴다든지 또 뭐 C샵을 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언어를 내가 개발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언어를 선택해서 이제 그 순서도를 가지고 그대로 적용해서 이제 코딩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이 비주얼 베이직 6.0이 굉장히 저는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까놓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출제되고 있는 이 방식 C 언어 자바 알고리즘이나 비주얼 베이직 6.0으로 했던 알고리즘이나 본질은 바뀌지 않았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현재 뭐 나오고 있는 뭐 오름차순 정렬, 몇 가지 예를 들면 오름차순 정렬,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뭐 수열, 그리고 뭐 또 뭐가 있나요? 뭐 배열, 예, 그리고 하여튼 뭐 등등 여러 가지 알고리즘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는데 이거의 어떤 개념 자체를 보면은 바뀌지는 않았어요. 본질은 똑같아요. 알고리즘의 어떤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기초과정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은 계속해서 비슷한 난이도로 계속 출제가 되어 왔는데 단지 그 수단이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바뀌어 온 거거든요. 과거에는 이 비주얼 베이직 6.0이었지만 그 이후에 뭐 이제 순서도 도형 방식을 썼다가 지금의 2020년도에 들어와서는 이제 NCS 기반이라 그래가지고 C 언어 자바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제 바뀌었죠. 기사 시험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방식으로 거쳐왔는데, 근데 제가 비주얼 베이직을 왜 이걸 좋았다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이 비주얼 베이직 6.0으로 당시 기능사 시험 실기를 보시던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얘는 정말 거짓말 안 하고요. 100% 타이핑 작업이었습니다. 이 비주얼 베이직 6.0을 아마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100% 타이핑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타이핑 작업에 들어가는 이 텍스트 입력 구간에서 특히 이 디렉터리 경로를 직접 그 수험자가 지정을 해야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디렉터리 경로 설정할 때 폴더에서는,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원래는 그거죠. 이렇게 드라이브를 계속 들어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럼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D 드라이브에 뭐 이런 폴더 안에 이런 식으로 뜨고, 좀 더 뭐 깊이 들어가면 연속으로 들어가면 뭐 프로그램 파일에 뭐 이런 브레이킹 뭐 이런 게 있고 뭐 샘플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직접 폴더 경로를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마우스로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 폴더 경로가 이렇게 생기죠. 근데 비주얼 베이직 시험에서 당시 기능사 시험에서는 이 경로를 직접 타이핑을 다 쳤어야 됐어요. 타자 입력으로 내가 순수 타이핑으로 이 경로를 직접 입력했어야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좀 있는 시험이라고 봐도 사실 과언은 아니거든요. 뭐 모르겠어요. 이걸 쉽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렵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게 당시 저는 이게 어려웠습니다. <laughs> 네, 타이핑 치는 게. 자, 그래서 아니 왜 그러냐면은 근데 이해가 가요. 왜냐면 도스 세대 분들이 워낙 많아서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컴퓨터를 좀 처음에 초창기에 접하신 분들은 전부 다 이 도스창 이걸 이용해서 여기다가 직접 타이핑을 이렇게 입력해가지고 명령어를 쓰거나 경로를 잡는 스타일을 그런 스타일로 많이 쓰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보처리 기능사가 당시에 이런 스타일로 출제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텍스트 기반으로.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출제가 됐었는데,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당연히 물론 이것만 입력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추가로 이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분석 문제도 같이 추가가 돼서 이제 나왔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참 도움이 많이 된 그런 언어이기도 하고요. 이 비주얼 베이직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아직도 이거를 쓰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편리하고 뭐 언어 자체가 굉장히 쉬운 구조로 돼 있어서 개발할 때 뭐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실제 제가 이걸 쓰고 계신 분들을 봤어요. 물론 야, 아직도 구닥다리 언어를 쓰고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실제 이걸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학생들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주얼 베이직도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정보처리 기능사가 그래서 지금 과거 출제 방식을 이제 이런 식으로 거쳐와서 도형으로 바뀌고 다시 이제 C 언어 자바가 등장하긴 했지만 현재 역시 이 방식은 뭐냐면은 우리가 필답형 시험이죠. 핵심은 지금 다 필답형이잖아요. 이거 주관식으로 뭐 적고 막 그러니까 지금 그런 스타일로 지금 출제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출제 방식이 지금 이어지는 게 언제까지냐면은 현재 잠정적으로는 2022년까지 아마 이렇게 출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큐넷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큐넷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큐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출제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모든 자격증 종목은 언제까지 이렇게 출제 방식을 이렇게 내겠다라고 한 게 정한 게 있거든요. 자, 이거 보시면 2022년 12월 31일까지로 되어 있죠. 근데 만약에 이 기간이 끝나고 나서 공단 측이나 어떤 그런 이제 산업 현장의 어떤 의견을 반영해서 공단 측에서 만약에 출제 방식을 다시 개발 툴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2023년부터 뭐 만약에 우리는 이제 이 이후부터는 실제로 뭐 개발 툴을 다시 사용하는 작업형 실기시험 방식으로 개편하겠다 라는 어떤 그런 가정을 할 수 있죠. 이런 거를 좀 우리가 예상을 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정보처리기능사의 경우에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자격증인 이유가 왜 그러냐면 현재 지금 보면은 아직도 이 자격증의 활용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조금 좀 뭐라 그럴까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제가 실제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 지금 일부에서 아직도 되게 단순하게 이런 실수 아닌, 아니 실수라기보단 그냥 습관적인 발언으로 많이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많은 분들이 야, 정보처리 기능사는 그냥 조금만 몇 달 공부하면 따는 거 아니야? 라고 아직도 그렇게 착각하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기존 취득자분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순서도 방식의 기존 취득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분들이 뭐 그런 얘기해요. 야, 그냥 몇 달 공부하면 되잖아. 근데 안타깝지만 이 말은 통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NCS 기반으로 이게 출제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 이 출제 방식으로 제가 적은 뭐라 그러냐, 현재 출제 방식이죠. 이게 점점 우리가 급변하는 어떤 정보사회의 그런 어떤 사회적 배경, 그런 지식, 그런 거를 물어보는 위주의 주관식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공부하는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야, 이 정보처리 기능사 준비할 바엔 그냥 바로 그냥 산업기사나 기사 준비해요. 막 이렇게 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못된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분명히 말씀드리면요. 이 정보처리 기능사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정보처리 기사하고 지금 출제 방식이 동일하게 NCS 방식으로 개편이 됐어요. 그리고 점점 그 사회적인 어떤 그런 흐름의 변화에 발맞춰서 출제 방식이 지금 뭐 새로 나오는 IT 용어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지식을 물어보는 문제는 정말 필요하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기능사를 흔히 많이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뭐 기능사 하지 말고 바로 그냥 정보처리 기사로 넘어가라, 아니면 산업기사로 넘어가라, 이렇게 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만약에 기사 난이도에 대한 공부를 만약에 못하겠으면은 이걸 막상 공부해봤는데 너무 어렵다 라고 느끼시면은 그런 방법은 뭐냐? 산업기사로 내려가세요. 산업기사로 다운시켜서 공부해봤는데 역시 어렵다. 그러면은 기능사로 다운시켜서 공부해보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실제 그 기능사가 무슨 도움이 되느냐 뭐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기존의 출제 방식으로 예전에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순서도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쉽게 합격하신 분들도요, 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자격증을 그냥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자격증의 활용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리려면 기존에 내가 공부했던 것에서 뭔가 변경된 사항에 대해서도 그 트렌드에 맞춰 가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순서도 문제가 이제 더 이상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현재 많은 실제 실무에서 자바나 C 언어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쓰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이게 이번에 시험 문제로 추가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기존에 기능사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그냥 띵가띵가 놀고 있으면 안 되죠. 뭐 해야 되는 역할이 뭡니까? 지금 바뀐 이 출제 방식에 대해서 계속 이 사람들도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새로 기능사를 공부하시는 분들, 신규 수험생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이거는 대학생이고 뭐 무슨 중고등학생이고 그런 거를 떠나서 어떤 나이나 그런 거 학년에 상관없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기능사부터 일단 출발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기능사부터 출발하시는 게 좋다고요. 기능사부터 출발을 해놓고 이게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지만 정보처리 기능사는 실제로 정보처리 산업기사로 진입을 했을 때 내용을 이해하고 따라갈 수가 있다고요. 진짜예요. 베이스로 깔고 이 문제가 나온다니까요. 기능사에 출제했던 문제가 산업기사에 그대로 나와요. 또 산업기사에서 출제했던 문제가 정보처리기사에서도 계속 나온다니까요. 이게 아무리 NCS 방식으로 기능사랑 기사를 바꿨다 그래도 산업기사에 있는 알고리즘 파트나 어떤 부분적인 그런 필기에서 나왔던 이론 내용들이 완전히 뭐 무슨 그걸 갈아엎어가지고 막 새로운 유형으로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NCS로 바꿨다 그래도 기존에 나왔던 문제 유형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걸 좀 모티브로 해서 약간씩 변화를 주면서 지금 이제 문제 스타일이 출제 방식이 변해가는 거지 확 바꾼 적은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절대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거지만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그냥 이리 기울고 저리 기울고 하지 마세요. 가장 좋은 거는 기능사부터 일단 출발하세요. 무조건. 이 정보처리 기능사부터 출발을 하셔서 그 다음에 그게 베이스에 깔린 상태에서 산업기사로 넘어가고 기사로 넘어가는 거지, 기사, 산업기사로 무조건 처음에 무리하게 출발하지 마시라고요. 기능사 취득만 하셔도 어디 가서 내가 실제로 알고리즘에 대해서 아, 알고리즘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줄 알면 됩니다. 얘는 논리 싸움이거든요. 알고리즘은. 내가 얼마나 논리정연하게 그만큼 정확하게 결과를 도출해내고 증명해낼 수 있느냐, 그런 과목이지, 절대 이 등급 가지고 뭐 야씨 뭐 기능사 그거 쉽게 따는 거 아니야? 아직도 이런 망언을 일삼는 분이 많이 계시다고 한다면은 그분들은 한번 본인이 직접 막상 시험 문제 공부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요즘에 출제되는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풀어요. 막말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당시에 이 비주얼 베이직으로 합격하셨던 6.0 합격하신 분들이 이거 합격하고 나서 만약에 손을 뗐다 이거예요. 근데 요즘에 출제되는 방식의 기능사 문제를 보고 만약에 풀어보라고 하면 풀 수 있겠냐고요. 못 푼다고요. 왜 그러겠어요? 그만큼 출제 방식이 점점 디테일해지고 과목 자체도 다양하게 지금 이렇게 더 세분화되고 심화학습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려워서 못 푼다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출제 방식이 절대 결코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게 좋은 거예요. NCS라고 하는 이 출제 도입을 한 게 그만큼 앞으로 더 이제 난이도를 점점 올려간다는 뜻이니까, 그만큼 지금 기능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범위가 넓어지니까 힘들겠죠. 근데 그 힘든 게 잠깐일 뿐이지 막상 자격증 이렇게 힘들게 공부해서 취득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거짓말 안 하고요. 내가 이 내용을 배운 걸 통해서 결국 이게 뭘로도 쓰이냐면 내 하나의 어떤 돈벌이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정보처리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강의를 하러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도 제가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당시 제가 그 알고리즘 출제됐던 문제를 가지고요. 아직도 반드시 수업 과정에서 제가 시험으로 출제돼서 그 합격했을 때 나왔던 문제를 가지고 항상 빼먹지 않고 아직도 수업을 해요. 근데 실제로 그게 아직도 자주 출제가 되더라고요. 단지 출제 방식이 순서도에서 이렇게 C 언어나 자바로 바뀌었을 뿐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요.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산업기사, 기사부터 먼저 준비하지 마세요. 가장 강조드리는 거는 출제 방식은 앞으로도 계속 변할 겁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개발이라는 용어가 지금 출제 기준에 실려 있는 거는 분명히 향후 앞으로의 2년 뒤, 3년 뒤의 출제 방식이 다시 분명히 개발 툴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코딩 작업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그 어떤 변화하는 단계의 일부 중간 과정까지 지금 현재 거쳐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출제 방식은. 저는 아마 그렇게 바뀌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변화에 빨리 적응하셔야 돼요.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출제 방식이 바뀌는 이유는 그만큼 낡은 것은 버리고 새로운 것을 계속 받아들이기 위한 어떤 그런 변화 과정이거든요. 실제로 하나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기능사 필기에서도 아직까지 나오는 건데, 기능사 필기에서 뭐 출제되는 뭐 자기 테이프 뭐 그런 <laughs> 장치를 요즘에 씁니까? 안 써요. 자기 테이프 이런 거 문제 나오는데 안 쓴다고요. 근데 아직도 시험 문제에서 그게 종종 필기에서 나와요. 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이제 문제은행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근데 그 장치에 대해 아, 이런 게 이런 방식으로 뭔가 IT 분야에서 실제 데이터를 기록하는 방식이 존재했었구나 라는 지식을 안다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나중에 시간이 더 지나서 보게 되면 하나의 소중한 어떤 역사적인 기록물이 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즉 그렇듯이 제가 지금 이렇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린 것처럼 자격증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그 트렌드에 맞게 계속 변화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출제 방식에 대해서 적응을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올리는 강의 내용 중에 아마 뭐 많이 들었던 내용이라서 이거를 뭐 더 저보다 더 지식을 많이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콧방귀 끼겠죠. 야, 무슨 저런 게 뭐 수업에 도움이 되느냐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흐름에 대해서 잘 맞추셔야 돼요. 내가 설령 나중에 기능사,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어디 학원에 가서 내가 강사로 만약에 일을 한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항상 강조드리는 게 바뀐 내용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무조건 검색을 하셔야 돼요. 뭐가 어떻게 바뀌었고 출제 방식이 어떤 식으로 나오고 이게 실제로 이런 이런 패러다임으로 지금 문제가 트렌드가 바뀌었다라는 거를 시험장 가서 직접 시험 문제에 출제된 방식도 보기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실제로 매 시험마다 물론 불합격하면서도 부지런히 산업기사 기사 시험을 보러 다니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출제 방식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더군다나 문제 비공개잖아요. 그럼 결국에 보러 다녀야 돼요. 그러면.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항상 이 기능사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절대 내가 수준이 아직 안 된다 그래서 기능사를 공부한다 그래서요, 요즘에 누가 무시 못합니다. 왜냐? 기능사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실제로. 어려워져야 그만큼 그 자격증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맨날 같은 방식으로 쉽게 내보세요. 그럼 그 자격증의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도 그 거들떠도 안 보죠. 근데 이게 점점 그 기능사의 자격증의 본질에 어떤 그런 역할에 맞는 난이도 수준으로 계속 뭔가 변화가 되고 점점 사회적으로 요구하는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 대학 진학이라든지 취업 준비에 있어서 정말 이 자격증의 역할이 다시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면 결국에는 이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마 취득한 사람들도 정말 피곤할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 기능사를 지녔다는 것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만큼 앞으로 더 정진을 해가지고 뭔가 새로운 어떤 IT공학에서의 그런 등장하는 컨셉, 그런 트렌드 같은 거를 뒤처지지 않게 맞춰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격증을 주는 이유는 바로 그런 이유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서 좀 주저리주저리 떠들었는데 어쨌든 이 정보처리 기능사의 역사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봤고, 앞으로의 또 이런 기능사를 공부하는 어떤 그런 공부하시는 분들의 자세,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히 저도 초보입니다만 언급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산업기사 시험을 저도 봐가지고 가채점으로는 합격을 했습니다. 저도 뭐 절대 한 번에 합격한 게 아닙니다. 여러 차례 도전을 해서 이번에 결국에 합격 점수를 맞춘 건데, 거짓말 안 하시고요. 포기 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